안녕하세요. 이번 주부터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. 이제 가나 보네. 그래서 아침을 토달국으로 해먹으려고 합니다. 아침 이렇게 먹고 일반식으로 점심하고 저녁을 쉐이크로 먹으려고 합니다. 너무 잘 챙겨 먹나? 여덟 시에 잤거든요? 저녁도 안 먹고 여덟 시에 자가지고 오늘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. 그래서 <laughs> 오전 시간이 엄청 길어요. 이렇게 순두부찌개 완성됐습니다. 좀 짜박짜박하게 끓였어요. 단백질 쉐이크통을 버려가지고 텀블러에 넣어서 먹어야 돼요. 딸기 맛을 제일 안 좋아했어가지고 딸기 맛만 엄청 많이 남았어요. 그동안 위를 많이 늘렸어가지고 이걸로 배가 부를까? 으. 기억, 기억보단 괜찮은데 그래도 딸기맛 좀 별로야. 추워. 오늘은 남편 것까지 두 개. 계란이랑 토마토랑 굴소스. 자연광 장난 아닌데? 남편은 밥도.
점심은 참치랑 요 무생채 넣고 비빔밥 해 먹으려고요. 참기름 넣고 김도 하나 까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오늘의 쉐이크는 미리 피스타치오 맛입니다. 이거 되게 맛있어요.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뺨침. 왜 이래. 근데 미릿은 먹을 때마다 그 이 밀, 밀이 벌레 같아. 벌레로 단백질 만드는 거 있잖아요. 자꾸 그게 생각이 나서 밀웜 먹기 전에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. 물만 넣어도 맛있어요. 사실 어제 단백질 쉐이크 먹고 만두 두 조각 먹었거든요. <laughs> 근데도 오늘 아침에 살이 빠졌단 말이죠. 그래서 뭔가 오늘도 이거 먹고 조금 이따 <laughs> 뭐 더 먹을 것 같아.
입장해 주십시오.
오늘은 생토마토랑 계란 삶아서 두 개 먹을게요. 또 이렇게 교복 입고 갑니다. 회사에서 퇴근하기 전에 배가 갑자기 고파가지고 단백질 쉐이크 옥수수 맛을 들고 갔거든요. 근데 그걸 먹고 왔어요. 근데 지금 별로 배 안 고파요. 오늘은 네 번째 끼니 영상에 담을게요. 소고기 등심, 와사비랑 할라피뇨랑 같이 먹을게요. 음.
오늘 아침 토마토는 승이고 계란은 스크램블이에요. 빨리 먹고 나가야 돼. 힘들어서 밥 먹자. 운동 가자. 화장실 간 남편을 기다리며. <laughs> 집 가는 길에 화장실 또 감 남편. <laughs> 나는 커피까지 내려 마실 거야. 너도 마실래? 향 너무 좋지? 오늘 점심입니다. 소고기 남은 거 볶았고 토마토랑 유즈코쇼. 완전 회색 인간이네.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. 또 혈액순환이 잘 되면 살이 잘 빠지거든요. 두 시간 했어요. 아우, 너무 시원하다. 계속 고기야. 엉망진창으로 담았어. <laughs> 바질 페스토에 토마토, 레몬, 새우 이렇게.
많이도 시켰다. <laughs> 저녁 순두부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. 저는 아침으로 어제 김치찜 남은 거랑 계란밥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남편은 빵 사러 갔어요. 마지막으로 보는 연대의 가을 아닐까? 또 화장실 가, 또!